자, 93번 풀이하겠습니다. 여기 가로가 4고 세로가 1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때 A2, D1 여기랑 여기가 같대요. 그래서 보시면 일단 이건 쉽죠. 여기 1이고 4니까 이 전체는 루트 17일 거고, 그럼 절반이니까 그지? 이등변, 직사각형. 그러니까 2분의 루트 17, 2분의 루트 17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얘는 첫 번째 넓이는 쉽게 구할 수 있고요. 괜찮죠? 예, 그 닮은비가 역시 또 이 문제에서도 문제가 되는데, 일단 여기 직사각형 나왔으니까 일단 여기 이렇게 한 반 잘라 보시면 여기 그럼 여기 2x 될 거고 여기 x 되는데, 일단 얘는 보니까 이렇게 잡고 이제 뭘 좀 하려고 하니까 뭐가 조금 불편합니다. 결국은 내가 이 전체 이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, 그지? 그러면 보니까 여기 이렇게 해서, 그러면 내가 여기 이렇게 쫙 잘라내면, 그죠? 요 길이만 하면 될 것 같은데, 그러고 보니까 여기랑 얘가 얘랑 얘가 합동이죠. 그죠? 왜냐면 요각이랑 요각이 같습니다. 여기랑 여기가 90도고 여기 각, 그지? 둘 합해서 90도, 여기도 둘 합해서 90도니까, 그지? 그래서 요각 요각 같고, 그러면 우리는 요 길이만 구하면 요 길이 구할 수 있겠네요. 그죠? 근데 얘랑 또 뭐가 같냐면 얘가 다 닮음이죠. 얘랑 얘가. 그래서 보면 닮은 비는 2대 1이 될 거고, 그지? 여기가 4고 여기가 2니까 그럼 높이는 2분의 1 되겠습니다. 끝났네요. 그럼 여기도 2분의 1, 여기 2분의 1이니까 여기도 2분의 1. 그럼 2분의 1, 2분의 1 빼니까 여기는 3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닮은 비는 4대 3, 4분의 3이고 우리 넓이 물어봤으니까 R은 16분의 9. 됐나요?